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38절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38절로 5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옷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5개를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각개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와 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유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진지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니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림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아멘. 오늘 읽은 사무엘상 17장 38절로 52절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취할 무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사무엘상 17장 읽은 본문 말씀은 참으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주일학교 시절에도 참 많이 듣기도 하고 저는 또 많이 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설교로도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말씀은 자라면서 아이들이 이미 다 알고 있고 또 어른들 가운데도 이 이야기는 참으로 많은 설교 가운데 들었기에 참으로 쉽게 말씀을 이해하는 부분이 상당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오늘 읽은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자칫 지나쳐버리기 쉬운 것 가운데 놓칠까 염려스러워 그것을 또 상고하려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물매와 조약돌, 곧 다윗이 선택한 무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또 귀중한 교훈을 얻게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는 믿음의 삶에서 우리들이 버려야 할 것과 취해야 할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준비하는 모습과 전투 장면을 좀 단계적으로 더듬어가면서 숨겨진 교훈들을 찾아보고 오늘 우리가 정말 취해야 하고 때로는 버릴 건 버려야 됩니다. 모든 걸 다 끌어안고 갈 수는 없습니다. 배가 파선할 때는요, 생명 하나만을 소중히 여기면 남은 거 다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소중하게 여겼던 걸 다 바다로 던집니다. 왜 그럴까요? 버리지 않으면 하나밖에 없는 내 생명의 위험을 받으니까, 죽을 수도 있으니까, 끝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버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끌어안고 감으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는 것들을 우리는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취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찌하든지 우리는 끝까지 붙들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로 이것을 구별하고 또 분별하면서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무엇을 버려야 되겠느냐?
무엇을 취하지 말아야 되겠느냐? 바로 사울의 전신갑주를 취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8절과 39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38절로 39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아멘. 지금 사울이 다윗을 위하여 준비해 준 것이 바로 군복이요 노투고 그리고 갑옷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입어보니 익숙하지 않으므로 오히려 싸우는데 거추장스러울 뿐이라고 하는 것을 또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한번 입어보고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사울에게 말하고 그 갑옷을, 그 군복을, 그 투구를 벗어 던집니다. 다시 말하면 그에게는 세상적인 방법들이 어색하고 불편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자들, 성도라 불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생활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고 신봉하는 그런 인간적인 지혜나 방법에 대하여 우리는 결코 익숙하지 않아 불편함을 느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영적 생활은 세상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말씀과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할 무렵 그는 40일간 금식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가 가장 먼저 가신 곳은 광야요. 거기는 마귀가 있고 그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게 됩니다. 40일을 금식한 인간의 몸의 한계점은 이미 다 탈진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이 몸에 가장 필요로 느낀 것은 음식일 겁니다. 떡일 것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마귀도 알고 예수님도 아셔요. 왜? 내가 내 몸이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며 마귀가 이 돌덩이를 갖다 떡 만들어 먹어라. 이게 너에게 가장 필요한 거 아니냐. 그때 분명히 필요한 건 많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을 통하여 마귀를 물리치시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맞다. 내가 이 땅에 성육신한 사람의 몸으로 왔기 때문에 40일 금식함으로 말미암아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분명하다. 그러므로 내가 떡을 먹어야 마땅함은 안다. 그러나 사람은 이와 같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그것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의 삶을 위해서는 떡을 먹어야 할 것입니다. 그 떡을 구할 수 있는 세상적인 방법을 우리는 열심히 행해야 될 것입니다. 땀 흘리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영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생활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결코 영적 생활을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죠. 말씀을 받지 아니하고 세상적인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한 그때부터 그가 항상 하고 행하는 모습 가운데 하나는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미명에 깨어 한적한 곳에 가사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던 예수님이 성경에 참 많이 나타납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때로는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기사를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끝나고 난 뒤에 쉴 법한데 제자들을 물리고 너희는 쉬어라, 나는 지금 산에 가야 하며 산에 가서 밤새 기도하고 내려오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는 육신을 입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육신을 입던 말씀일 때는 그는 기도를 필요로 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말씀은 영이십니다. 기도를 필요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필요하는 것은 몸을 가진 그 상태가 되었을 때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과 내가 이 땅을 사랑하면 몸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몸을 신앙생활하며 영적 생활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처럼 항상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될까? 누가복음 22장 46절에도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어찌하여 자느냐? 깨어서 기도하라. 뭐하기 위해? 시험 들지 않기 위하여. 시험은 누가 줍니까? 마귀가 줍니다. 마귀는 누구입니까? 원수입니다. 전쟁은 누구 합니까? 원수와 하는 거예요. 그게 마귀예요. 영적 전쟁은 마귀와 하는 겁니다. 그런 마귀가 우리를 시험 들게 할 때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바로 약속의 말씀을 시험할 때 그 말씀으로 대항하고 또한 항상 기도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깨어있기에 시험 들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놓치지 말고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항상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는 마침내 승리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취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적인 방법들이 나를 보호해 줄 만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전신갑주를 입는다고 하는 표현은 또 다른 의미로는 타인의 삶에 대한 무조건적인 모방을 뜻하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사울은 왕으로서 나름대로의 지위와 배경에 알맞는 삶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에 걸맞는 갑옷이고 그에 걸맞는 투구고 그에 걸맞는 그의 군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그와 달리 다윗 나름대로의 삶의 방식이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좀 거칠고 그러나 순수하고 정직한 삶의 스타일이 다윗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에게는 사울의 삶의 양식이 어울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양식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양식의 스타일이 우리 삶의 라이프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까? 매주마다 교회 나오십니다. 주일 성수하고 있지요. 오면은 여러 가지 많은 일을 봉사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전도자가 되어서 복음 전하러 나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올 때에 공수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을 들고 나옵니다. 이처럼 교회에서 매여 있는 듯한 삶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라이프 스타일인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출세하여 높은 지위를 얻고 또 많은 재물을 얻어 편안한 삶을 사는 것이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것이 기쁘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며 참으로 불쌍한 사람이라고 인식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즐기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고 만끽하지도 못하면서 부족한 시간을 쪼개어 저렇게 교회에 매여서 바보 같은 삶을 사는가 하고 조롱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만의 삶의 방식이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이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모든 일에 대하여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과연 우리는 그 앞에 어떠한 대우를 받을까요?
남들이 바보같이 어리석음같이 여겼던 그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살았는데 심판대 앞에선 주님이 칭찬하시더라고요. 잘하였다. 네가 끝까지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기뻐하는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면 네가 잘 견뎠구나 칭찬하십니다. 나름대로 지혜롭게 살았다는 사람들 심판대 앞에서는 울고불고 난리 날 겁니다. 후회할 겁니다. 그러나 이미 늦은 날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삶의 양식을 삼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신앙생활을 함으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 생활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그렇다고 다윗이 결코 맨손으로 나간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5절 말씀입니다. 우리 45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일반적으로 전쟁을 수행하는 이들에게 필요했던 군복이나 갑옷, 노투구가 다윗에게는 불편했지만은 그렇다고 다윗이 무모하게 맨손으로 골리앗과 싸우기에 나갔던 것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세상과 싸우는 우리에게 세상적인 무기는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영적인 무기조차 전혀 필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무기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영적인 가장 큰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는 내 손에 강력하고 화력 좋은 무기를 쥐어줘야 마음 놓고 전쟁에 나가서 이긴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좋은 무기는 분명 승리 조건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무기가 좋다고 무조건 이기는 것 또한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갑옷도 투구도 칼도 방패도 없습니다. 손에 쥐어지는 무기가 그에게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남들에게 없는 강력한 무기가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내면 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이는 신앙인에게서 가장 큰 무기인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쥐어지는 것이 없기 때문에 불안할지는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고 용기가 나는 까닭은 보이지 아니하는 강력한 무기, 그 영적인 무기요 하나님의 이름이 그에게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손에는 결코 잡히진 않지만 이보다 강력한 무기가 과연 이 땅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은 이 무기를 심령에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있는 자는 담대하더라고요. 이것이 있는 자는 용기 백배하더라고요. 이것이 있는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는 그 이름의 주인께서 도우시기에 언제나 승리한다고는 확신이 그 마음에 꽉 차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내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며 그 이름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사명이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린 소년이에요. 지식적으로 참 어린 아이들은 아직 배울 게 많습니다. 경험적으로도 부족해요. 그런데 이 어린 다윗에게는 어른보다 더 강력한 한 가지 아주 뛰어난 그 마음에 붙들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확신입니다. 지금 다윗 앞에 골리앗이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수천의 군사들은 그 앞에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 이름에 모욕당하고 있는데, 그러나 소년 다윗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만큼은 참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는 벌써 다윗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름으로 영광받는 분임을 확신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이름에 의지하여 신앙생활하고 있고 오늘 그 골리앗 앞에 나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다윗과 같이 존귀하게 존중하며 그 이름을 이름 앞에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마음이 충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내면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게 될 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귀신이 떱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귀신아 나가라 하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이와 같은 권세가 있고 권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름은 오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 예수 믿고 우리 안에 예수 이름이 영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이름을 존중하고 존귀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살 때에 다윗과 같이 담대합니다. 다윗과 같이 용기 백비합니다. 다윗과 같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소유한 자답게 이 땅에서 담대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가장 효과적인 무기를 선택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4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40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지금 다윗은 사울이 준 모든 가장 그때 보급품으로 제일 좋은 거, 사울이 줄 수 있는 최고이지만 그거 다 내려놓고 지금 그가 골리앗과 싸움에서 가장 적절한 무기를 선택한 것은 물맷돌을 선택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물맷돌은 실상 그가 양을 지킬 때 곰이나 사자와의 격투에서 사용하던 주 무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물맷돌 곧 막대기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 까닭은 익숙했기 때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익숙했기 때문에. 여러분, 익숙했다 하는 것은 평소에 항상 곁에 지니고 다니며 그리고 그의 손에 항상 사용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자신에게 굉장히 익숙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은 볼품없는 막대기와 조약돌이지만 그것은 그에게는 가장 익숙한 무기가 되어졌기 때문에 활용하는 데선 그 누구보다도 잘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익숙하게 자라는 그것으로 싸우는 겁니다. 맞지도 않은 것 갖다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에게 익숙한 걸로 싸웁니다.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에게 익숙합니까? 여러분, 예배가 익숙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가 익숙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찬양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말씀이 여러분에게 익숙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여러분에게 익숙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이 내게 너무나도 익숙합니다. 예배드림에, 기도함에, 찬양함에, 말씀 들음에, 믿음의 삶이 내게 참 익숙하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삶이 있기 때문에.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기도자입니다. 나는 찬양자입니다. 나는 말씀을 듣는 자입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삶이기 때문에 익숙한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잘하는 것, 그것으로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움받는 자가 될 때에 우리 이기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될 때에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찬양하는 자가 될 때에 우리 이기는 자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우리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갈 때 우리는 마침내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늘 삶 가운데에 익숙하게 하고 있는 이 모든 신앙생활이 우리가 이기는 큰 능력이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상 다윗이 물맷돌을 택한 이유는 골리앗과 같은 거인과의 근접하여 힘을 겨루다 보면 이기지 못합니다. 근데 칼이나 단창을 들고면 찌르려면 가까이 붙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린 다윗과 3척이 넘는 3m 가까이 되는 그 골리앗과 어떻게 싸움이 되겠습니까? 원거리, 먼 데에서 물맷돌을 돌리며. 왜요? 사자나 곰과 싸울 때도 붙어 근접해 싸우지 않습니다. 안 되거든요. 거리를 두고 돌려서 맞춰서 늘 이겼던 것처럼, 그래서 지혜를 발휘한 것이 바로 근접하지 아니하고 멀리서 싸워 이길 수 있는 그 무기를 바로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의 예상대로 골리앗은 물맷돌에 맞아 죽었고 승리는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지혜로 때로는 순간순간 최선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도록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익숙하게 행해지고 있는 영적 신앙생활을 잘하는 가운데에 순간순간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지혜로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교우님들, 우리가 취할 무기가 분명히 있고 버려야 할 것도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반드시 취할 것은 바로 세상에 필요로 하는 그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인 말씀과 기도를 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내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반드시 의지하며 그 이름의 영광 돌리는 마음이 충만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우리에게 익숙하게 하는 영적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가장 큰 무기가 됨을 깨닫고 날마다 신앙생활에 열심을 가지고 정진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장등의 성도님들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기는 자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영적 싸움에 늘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